안녕하세요. 이현진 평가사입니다. 올해 합격생을 모시고 인터뷰를 준비해봤는데요. 우리 왼쪽에 있는 평가사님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33기로 합격하게 된 28살 남기웅입니다.
네, 우리 평가사님도.
네, 안녕하세요. 저는 33기로 합격하게 된 96년생 27살 허준혁입니다.
아, 네, 정말 합격 너무 축하드리고요. 같이 이렇게 개별 스터디 하셔서 또 전원 합격 스터디로 출연하게 됐는데 총 공부 기간과 이제 전업 여부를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저는 공부 2년 정도 했고요. 전업수험생으로 공부했습니다.
네, 평가사님은?
저도 2년 차하고 저는 20년도 크리스마스 이브 때 시작을 해가지고 정확히 한 1년 7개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러면 감정평가사 시험을 어떻게 알았는지, 어떻게 수험을 시작하거나 준비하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저는 어머니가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데 그때 이제 관심이 생겨가지고 감정평가사라는 전문직이 있구나라고 그때 처음 알게 돼서 이제 찾아보니까 또 직장 생활이나 아니면은 업무의 그런 성향 같은 게 저랑 좀 맞아가지고 네, 하게 되었습니다.
평가사님은요?
네, 저는 군대에서 행정병으로 일을 했었는데 그때 좀 외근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전문직처럼 좀 일을 주도적으로 하는 직종을 선택하다가 감정평가사는 외근하고 내근이 둘 다 있어가지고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여기 출연은 못 하셨지만 다른 한 분도 계신데 세 명이서 전원 합격하셨잖아요.
네.
네.
그 세 분 스터디원을 만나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그, 이현진 평가사님 그 네이버 카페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이제 스터디 모집란이 그 게시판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같은 수업을 듣는 사람들끼리 이제 스터디를 뭐 모집한다는 그 글이 그때 올라와가지고 네, 지원을 해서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개별 스터디 공부 방법은 어떤 방법으로 하셨나요? 뭐 얼마나 만났고 몇 시간을 했고 이런 것들.
아, 네. 저희 일단 주 5일 만났고요. 저희가 스터디를 한 게 좀 기간이 좀 시험이 막 그렇게 많이 안 남은 시기에 시작을 해가지고 저희가 좀 법규를 좀 많이 주도적으로 해야겠다 생각해서 저희끼리 행정법하고 개별법 각각 파트를 나눠가지고
음,
음,
처음에 A, B급 위주로 외우고 그 다음에 C급까지 더해서 마지막에는 판례까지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저희 나름대로 엑셀을 만들어서 좀 기준을 잡아서 했습니다.
음.
한번 뭐 보여드릴까요? <laughs>
네, 한번 이렇게
아, 네.
스케줄표 그거를.
음.
그래서 뭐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총 이렇게 5월 지금 보니까 5월 13일에 처음 했네요. 5월 13일부터 시험 보기 전까지 쭉 해서 총 한 7회독 정도 진행을 했고요.
음, 음,
그리고 이렇게 행정법, 개별법 범위를 나눠서 A, B급 그리고 C급 좀 섞어서 이렇게 진행을 했고 마지막에는 7회독을 한 4일 만에 끝내는 이렇게 식으로 좀 타이트하게 좀 진행을 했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이제 개별 스터디 그러면 추천하십니까? 만약 후배가 만약에 평가사 준비하러 왔다 하면 추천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처럼 뭔가 자기랑 잘 맞는 사람들이랑 자기에 맞는 공부법으로 하면은 완전 추천인데 살짝 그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뭔가 개별 스터디가 좀 복불복인 부분도 있어서 자기랑 안 맞는 방법이나 안 맞는 분들이랑 하면은 오히려 더 되게 힘들어하는 분들도 좀 봤거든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이게 좋은 사람을 만나면 좋지만 아닌 경우에는 좀 빨리 이렇게 나오는 것도 <laughs> 스터디를 나와서 각자 살 길을 찾아가는 것도 이렇게
각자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방법이지 않을까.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우리 비하인드로 좀 들었는데 개별 스터디 하면서 술을 한 번도 안 드셨다고.
아,
네.
술을 한 번도 안 드시고 공부만 정말 하신 거죠, 그냥
네.
네.
스터디도.
저희 처음에 만났을 때 약간 좀 저희 시간은 시험 시간은 확정이 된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해야 되는 분량이 있으니까 이게 좀 허투루 하면은 되게 돌 수 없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 처음 만났을 때 좀 장난 반 진담 반으로 술은 절대 안 된다 <laughs> 그런 식으로 좀 말을 해놓고 그렇게 하니까 오히려 좀 더 저희끼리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어,
이게 한 번 느슨해지기 시작하면은 되돌릴 수가 없어서
맞아요. <laughs>
맞아요.
처음 시작을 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시기별 공부법이나 공부 방법을 좀 대략적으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아무래도 그 스터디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1, 2기 정도 시즌에는 실무를 많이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총 10시간 정도 공부한다고 치면은 거의 한 8시간 정도, 7, 8시간은 실무만 투자를 했고, 법규 뭐 2시간, 이론 1시간 뭐 이 정도로 이렇게 투자를 했고요. 이제 막판에 갈수록 암기 과목 비중을 늘려야 되니까 또 법규가 하는 만큼 나오는 과목이어가지고 3, 4기 때는 법규를 제일 많이 한 뭐 5시간 이상 이렇게 투자를 하고 나머지는 좀 비슷하게 가져갔던 것 같습니다.
음. 평가사님도 비슷한 방법으로 하신 거죠?
네, 저도 1차 때는 2차를 병행 아예 안 했었고 2차 시작하고 나서는 저는 실무가 안 잡혀가지고 실무 좀 과외도 했었고 그리고 법규도 현진쌤 걸 좀 뒤늦게 따라간 케이스여서 인강으로 앞에 기본 강의를 최대한 빨리 듣고 그리고 나서 단과를 좀 많이 실강으로 무조건 참여해서 집중을 했습니다.
음, 어, 그러면은 법규 단과 활용법이나 뭐 핵심 정리 활용법 이런 것도 좀 알 수 있을까요? 우리 평가님부터.
음, 그 수업 때 자료를 나눠주시거든요. 근데 이현진 평가사님이 그렇게 막 많은 양은 아닌데 좀 그때그때 정리를 안 해놓으면은 살짝 벅찰 수가 있어요.
그렇죠.
본인이 나중에 보기가.
맞아요. 음,
그래서 그거를 판례 같은 것도 그 전문을 주시면은 그리고 그걸 요약해서 보통 나눠주시는데 그것도 자기가 자기 나름대로 언어로 요약을 해야지 이제 결국에 쓸 수 있더라고요. 나머지 그 나중에 답안지에.
음,
그래서 저는 그거를 이렇게 좀 양식화 해가지고 정리를 따로 했거든요, 판례를.
오,
네, 그래서 그것도 살짝 보여드리면은 뭐 이런 식으로, 네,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키워드랑 그 중요 문구들을 그날 그때그때 정리를 했어요.
음, 어,
그래서 이거 이렇게 종합 6-2번은 이거는 종합 그 단과 그 6주차 뭐 2번 문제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를 해놓는 게 좀 꿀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핵심 정리는 어떤 식으로 활용하셨는지.
핵심 정리는 일단 처음에는 그 A, B, C, D를 저는 일단 목차 앞에다 체크를 적어놔서 좀 A, B 위주로 처음에는 많이 외우려고 했고, 그다음에 단과 같은 데서 보면은 자주 나오는 논점이라든지 득점 포인트 같은 건 따로 책 옆에 써놓고 그런 식으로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럼 두 분 다 단가 등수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나오셨나요?
파이널 강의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한 20등 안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잘 나오면은 뭐 10등 안쪽에 있었던 것 그런 적도 있는데 한 주로 10등, 20등 사이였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평가님 최고 답안도 그래도 초기에는 두세 번 정도 내셨죠?
아, 네. <laughs> 운 좋게 이렇게 좀 초기, 네, 최고 담원도 조금 됐었습니다.
네. 그리고 평가사님은?
아, 네, 저는 사실 처음부터 현진쌤 걸 다 따라간 게 아니라서 그 포맷을 잘 못 익혔다고 해야 되나?
음,
그래서 처음에 저는 보통 답안을 뽑혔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되게 잘한 건데, 네, 그래서 그때부터 쭉 계속 상승세를 타가지고 제일 잘했던 건 뭐 3, 4등도 해봤던, 네, 하고, 근데 저도 평균적인 걸 내면은 10등, 20등 그 사이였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잘했어요. 음, 까지, 그래도 두 분 다 엄청 상위권에 잘 따라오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실의법 공부 방법이나 과목 비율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래요?
어, 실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되게 추천드리고 싶은 게 실무도 나중에 가다 보면은 문제를 엄청 이렇게 많이 접하면은 논점별로 정리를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이 유형을 잘 모르는데 이 유형만 막 이렇게 좀 몰아서 풀어보고 싶다 라고 이렇게 하고 싶을 때가 있으실 텐데 그때도 저는 이제 엑셀을 활용해가지고 그 문제를 이제 논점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풀고 싶은 게 뭐 만약에 송전선로다 이러면은 이제 송전선로 논점을 딱 검색을 하면은 그 송전선로에 대한 뭐 기출 문제나 아니면 학원별 그 스터디 문제들이 쫙 이렇게 정리가 된 게 나온 거예요. 필터링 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하면은 논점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면서 이제 나중에는 내가 취약한 부분이 뭔지가 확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실무는 그렇게 해가지고 많이 점수가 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여기 평가사님도
아, 네. 저도 이런 엑셀 방식을 저희 사실 뭐 둘이 얘기는 안 했는데 같이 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법규를 그렇게 했거든요.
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곡물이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떤 선생님은 곡물의 의의부터 시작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좀 컴팩트하게 바로 답으로 들어가시는 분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선생님들 걸 다 보면서 아, 곡물이 나오면은 의의까지 적어주면 좀 더 포인트가 되겠구나 내지는 뭐 이런 것들을 다 체크를 하니까 좀 답안을 쓸 때 좀 자신감이 생기고 아, 이렇게도 쓸 수 있구나 막 이런 거 개념을 좀 익혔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음. 그러면 올해 시험장에서 어떤 과목이 제일 어려웠는지, 그 다음에 시험장에서 어떤 펜을 썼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펜부터 말씀드리면은 저는 사라사를 썼고요. 여기.
저는 그 트위스비 에코라고 EF나 F촉을 썼는데 그거는 촉은 본인의 뭐 취향이라서 한번 써보시고, 근데 만년필이 무조건 추천 안 드리는 게 잉크도 갈아야 되고 그리고 또 본인의 손에 또 익히는데 시간이 있어가지고 만년필을 하실 거면은 좀 시험 전에 한 5개월 전부터 사용을 하셔가지고 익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시험장 때 어려웠던 과목은 뭐 당연히 이론일 텐데 이론 문제를 진짜 받자마자 머리가 띵해지더라고요. 아, 전혀 대비를 하지 않았던 논점들이어가지고.
음,
근데 일단은 저는 아는 거부터 먼저 풀자 해서 아는 거부터 다 해놓고 제 모르는 거 나중에 이렇게 좀 해봤는데 그래도 빈 백지를 낼 수는 없으니까 뭐라도 아는 선에서 최대한 많이 쓰자라는 식으로 그냥 아는 걸 그냥 최대한 많이 적었어요. 이게 답이든 아니든 확신이 안 들더라도 일단은 많이 적어보자 해서 많이 적었는데 그게 나중에 점수 결과를 받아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비록 오답이긴 하지만 점수 획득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진짜 올해처럼 불의타 논점이 나온 경우에는 그냥 뭐라도 쓰자.
음,
그리고 면과 그러면 이제 면과락 나오는 점수를 받을 수는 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저는 사실 어려웠던 과목은 객관적으로 보면 이론이 과락률이 제일 높기 때문에 맞긴 한데, 저는 오히려 이론 문제 받자마자 좀 약간 안심했던 게, 아, 1번 빼고는 다 못 쓰겠다.
맞아요.
다 고만고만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오히려 시간 관리를 실무에서 계산하는 좀 실수를 많이 해서 답을 첫 번째 친 거랑 두 번째 친 거랑 다르게 나와가지고 세 번 치느라 좀 시간 관리를 잘 못해서 저는 오히려 실무가 좀 제일 쫓겼던 것 같아요.
음, 좋겠어요.
네.
그럼 올해 시험장에서 법규는 페이지 수를 총 몇 페이지 쓰셨고 점수는 어느 정도 받았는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22페이지 썼고요. 점수는 64.5 받았습니다.
저는 22페이지, 3페이지 썼던 것 같고 저는 59점 받았는데 과목별로는 그 문항별로는 1번이 61.3% 받았고 2번이 68.3 받았고 3번이 37.5 그리고 4번 65% 득을 했습니다.
그럼 요번 시험장에 좀 아쉬웠던 점이 있을까요, 평가님? 법규 시험 보시면서. 평가님.
아, 네. 저는 사실 1-1을 아예 결론을 몰라가지고 좀 법논리적으로 하자승계 쓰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답을 알면 베스트인데 답을 몰랐다는 전제하에서 좀 법논리적으로 풀면은 좀 득점이 됐을 것 같은데 저는 아예 1-1을 완전 날렸거든요. 근데 그래서 좀 1-1 같이 모르는 게 나오면은 좀 4번 같은 경우는 올해 되게 본인이 분량 조절을 많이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거기서 6.5를 받았는데 판례까지 요건별로 다 쓰신 분은 8점 넘게 받으신 분을 봐가지고 본인이 시험장 가서 아는 거는 더 많이 쓰려고 하고 모르는 거는 좀 쳐내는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시간만 많이 쓰고 이렇게 정답도 못 맞히는 게 가장 안 좋은 케이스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만약에 뭐 10점짜리 문제를 아예 모르겠다 하면은 과감하게 그 정도 한 페이지 반 정도 이현진 평가사님께서는 얘기하시는데 그 정도 분량을 아예 그냥 비워놓고 뭐 1-2번부터 쓰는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도 잘 대처하셔서 점수를 잘 받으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공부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이나 스트레스 해소법, 취미 방법, 취미 이런 것도 있을까요?
힘들었던 점은 사실 수험생이니까 아무래도 공부 때문에 많이 힘든데 그 중에서도 이현진 평가사님 단과 강의가 <laughs> 난이도가 높은 편이거든요.
맞아요. 잘하는 분밖에
예, 잘하는
그쵸, 그쵸.
없어가지고 진짜.
맞아요.
분들이 모이는 강의라서 거기 그때가 제일 힘들었는데 저는 그래서 항상 강의 끝나고 나서 저만의 루틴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혼술을 그냥 과하지는 않게 이렇게 맛있는 안주랑 전 육회를 좋아해서 <laughs> 육회랑 이제 안주랑 그 술 좀 적당히 해가지고 그때는 공부 안 하고 그냥 스트레스 풀고 네 이렇게 좀 휴식을 하더라도 너무 늘어지지 않게 딱 그날 몇 시간 한 두세 시간 정도 딱 끝낼 수 있게 그렇게 휴식을 하는 게 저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었습니다.
그럼 평가사님은?
네, 저는 사실 등수 같은 게 잘 안 나왔어가지고 시험 때 제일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게 약간 상승하는 그 과도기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돌이켜보면 제일 좀 힘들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를 풀 때는 저는 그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파는 그 필라이트 제일 싼 맥주 공부 끝나고 집에 가서 그냥 네, 한 잔 하고 자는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한잔하고 맥주 한잔하고. 근데 맥주 마시면 잠 잘 오니까 그죠?
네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누구랑 같이 먹으면 안 되고
맞아.
혼술.
꼭 혼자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그런 걸 하면서 이제
<laughs> 맞아.
그쵸. 수험생은 좀 시간을 빠르게 스트레스를 풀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시험이 끝나고 뭐 합격 예감이 좀 들으셨나요? 어땠어요? 평가님부터?
시험장 딱 나왔을 때는 저는 뭔가 할만한데? 그러니까 잘하면은 되겠다
음,
음,
정도의 느낌이 있었거든요. 일단 무슨 그 세 과목을 다 완주를 했으니까 하기는 저는 완주가 목표였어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합격자 발표일이 다가올수록 이게 점점 점점 그 불안감이 증폭이 돼가지고
음,
음,
합격에 대한 기대감은 반대로 점점 점점 막 떨어져서
음.
어,
거의 포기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합격자 발표 그때쯤에는. 그래서 1차 막 다시 공부하고 영어 다시 점수 이렇게 따고 막 이랬던 것 같습니다.
평가사님,
저는 뭐 이론 법규는 좀 그래도 괜찮게 봤다고 생각을 했는데 전 실무가 제가 그러니까 다들 쉬었다고 했는데 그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퀄리티가 낮게 쓴 것 같아서 좀 저도 합격 예감을 잘 못해서 토익도 다시 봤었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한 과목 정도가 불안하면은 자소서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거 같아서, 음,
두 과목이다 그럼 좀 약간 고민해볼 수 있는데 한 과목 정도면은 그냥 뭐 어차피 공부도 잘 안 되니까 네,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한 과목 정도면 미리 준비를, 아, 네. 다 두 분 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프라임 모든 분들 강사분들 거를 다 듣긴 했는데 다른 뭐 실무나 이론도 엄청 많이 도움을 받았지만 진짜 법규 저는 법규가 좀 점수를 많이 끌어올려줘서 합격한 한 케이스거든요. 근데 뭐 초시 동차나 아니면 2년차 합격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법규가 진짜 전략 과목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법규는 그냥 이현진 평가사님만 믿고 그
음.
어,
풀커리를 탄 사람으로서 그냥 이현진 평가사님이 하라는 대로 하고 그거 자료만 충실히 보셔도 충분히 고득점 하실 수 있다. 네, 법규는 이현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평가님은?
아, 네. 저는 우선은 이현진 평가사님 이 자료가 되게 많아가지고 좀 처음에 진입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벅차고 암기할 게 되게 많다고 느껴지기도 하는데 좋은 스터디원들 만나면 좀 동기부여도 많이 되고 그런 그 좋은 시너지가 생기니까 웬만하면 이현진 평가사님 꼭 같이 듣는 분들끼리 스터디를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4기까지 따라간 분들은 다 그 합격선에 있다는 그 이현진 평가사님 수업 때 해주신 말이 되게 도움이 많이 돼가지고 그런 자기 스스로 좀 위로를 많이 하면서 끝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아, 두 분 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